예, 안녕하십니까. 리버모어25입니다. 오늘은 뜯으말 매매 동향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서 외국인들이 코스닥주 중에 매입을 많이 한 것들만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 제가 좀 좋게 보는 종목들 중에서는 흥국석유라는 회사가 있어요. 예, 지금 뭐 석유 같은 경우는 에너지, 제가 여러 번 전에도 얘기했지만 에너지 같은 경우는, 에너지 섹터는 앞으로도 상당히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누가 되든 무조건 에너지 쪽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전통주가 이제 각광 받을 수 있을 걸로, 누가 되든 전통주는 계속 갈 거예요. 원자력이랑 석유, 가스 이런 것들도 계속 갈 거고, 그리고 AI 시대에 데이터 센터가 커짐에 따라서 전기에너지, 그렇다 보니까 또 가스가 계속 필요하고 석유가 더 필요한 겁니다. 전기에너지가 계속 필요하다 보니까 또 원자력이 필요한 거고요. 그렇게 돼서 이제 흥국석유 같은 경우는 또 이제 그 정도 아주 잘 받았고, 또 참 신기하게도 지지선이 이렇게 정확하게 잡혀 있어요. 이런 것만 봐도 이 종목은 충분히 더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됩니다. 매수 시점은 16,500원 안팎에서 매수하게 되면, 그리고 18,000원에서 19,000원 정도, 그 정도로 매수 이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흥국석유입니다. 그리고 또 가스주들도 괜찮은데, 아참, 이 종목도 좋습니다. 주성엔지니어링. 이제 월봉상으로는 한 3개월 정도 조정받았고 5개월, 6개월 정도. 심심한데 음악이나 좀 들으면서 할까요? 테일러 스위프트. 주성엔지니어링은 뭐 경기도 광주, 옛날에 경기도 광주를 먹여 살렸던 그런 기업이었어요. 지금은 이제 소형주인데 특허권이나 IP, 특허권이나 지식 IP, 지식 특허권이 상당히 많고, 특허 출원한 것만 제가 알기로 듣기로도 그때 몇백 건이 넘는 걸로 이제 봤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주성 엔지니어링. 그리고 또 이 반도체 핵심 기술들, PCB 설계 쪽에 반도체 핵심 기술들을 특허 낸 것만 해도 꽤 많은데, 그 중에서도 SK 하이닉스나 이런 삼성이나 이런 세계적으로 fabless 기업들, 또 해외에 있는 fabless 기업들이 갖지 못한 IP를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경제신문 같은 거를 뭐 몇 년 동안 계속 봤죠. 그리고 뭐 어렸을 때부터 한 10년 넘게 경제신문을 봐왔고, 그런 와중에 이제 주성 엔지니어링 회장이 황철주 회장님인가? 네. 한국 이제 벤처, 한국 엔젤 벤처 협회 이제 회장으로 알고 있고요. 그런 이제 회사인데 이제 조정 어느 정도 받아주고 지금 앞으로 또 갈 수 있는 그런 성장 모멘텀이나 실적 모멘텀이 확실한 그런 종목입니다. 그 기업 개요의 재무제표를 한번 보시죠. 당기순이익이 뭐 어마어마합니다. 2021년도에는 1,400억, 1,000억, 그리고 작년에는 좀 떨어졌는데 올해 다시 1,000억 가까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성 엔지니어링 매수를 하시게 된다면 가격대를 말씀드릴게요. 24,000원대에서 매수하면은 1차 목표가가 27,000원 정도고요. 2차 목표가가 31,300원 정도. 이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종목이 많습니다. 워낙 많아서 제가 뭐 할 것도 너무 많은데, 그래서 그 중에서 눈 띄는 것들만 몇 개씩 추려가면서 하고 있는데, 제가 좋은 종목 놓친 것도 많아요. 예, 그리고 저도 뭐 좋은 종목도 많이 못 사니까, 그러고 이제 놓칠 때도 상당히 많으니까 뭐 당연한 얘기죠. 예. 그리고 외국인이 코스닥 종목도 많이 산 것 중에 또 오스코텍이라는 종목을 했었고, 파마리서치 이 종목도 괜찮습니다. 이 종목 지금 신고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저는 근데 웬만하면 이렇게 신고가까지 괜찮은데 이렇게 이격도가 높고 상승이 많이 한 종목들은 조금 매수를 좀 피하고 있습니다. 차라리 이런 종목이 낫죠. 메디톡스 같이 어느 정도 저점 찍어주고 반등하는 종목들, 그런 종목 좋아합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에코프로도 지금 완전 바닥이에요. 더 이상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에코프로도. 저는 그렇게 봐요. 네. 중앙첨단소재, 이 종목도 이제 테크니컬적인 부분으로 들어갔을 때 목표가는 12,000원 정도, 이 정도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목표가 12,000원. 그러면 실적을 한번 볼까요? 적자 회사네요. 이 종목은 단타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퓨처켐 너무 올랐네. 너무 올랐어. 지금 안 그래도 코스닥 종목들이 잘 나가는 것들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잘 나가고 또 종목도 올라가는 것들 중에 약간의 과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될 필요도 있습니다. 보로노이 같은 경우는 옛날에 그 비상장 시절부터 좀 제가 많이 봐왔던 종목이었죠. 장외시장에서부터 보로노이. 그리고 우리기술투자 제가 추천드렸었죠. 우리기술투자. 그리고 PSK, 이 종목도 이제 삼성 이제 그 반도체 관련주인데 반도체주들이 많이 빠졌으니까 동시에 빠졌네요. 저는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반등할 걸로 충분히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같이 이 PSK 종목도 올라갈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뭐 이제 기관이 매수 얼마나 했는지, 기관이 종목들 볼까요? 기관이 산 종목들, 에코프로비엠 62억 샀고, 브이티 49억 샀고, 에이비엘바이오 43억 샀습니다. 제가 이 종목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거 추천드렸어요. 이 종목은 상당 부분 이제 추세선이 꺾이지 않고, 추세는 전설적인 투자자 제시 리버모어를 제가 이제 카페 이름으로 했다시피 추세는 꺾이지 않아요. 한번 정해지면 한동안은 가요. 그리고 추세가 꺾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ABL 바이오 상승 추세예요. 아직까지 계속 상승 추세입니다. 모멘텀도 강하고요. 제가 솔직히 요 정도 되면은 추천 안 드릴 거예요. 근데 이격이 요 정도까지만 빠졌기 때문에 3만 초반에서는 매수해도 돼요. ABL 바이오. 리가캠 바이오도 마찬가지고, 바이넥스가 옛날에 많이 올라갔던 종목이었는데 다시 조정받고 올해만 190% 올랐네. 지금 뭐 당장 월화수에 매입하기에는 바이넥스보다는 조금 다른 종목들을 권유드립니다. 바이넥스 많이 올라서 바이넥스를 매수하시게 되신다면은 좀 기다리셨다가 조금 더 빠지게 기다리셨다가 한 24,000원대, 24,000원 초반 정도에 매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시작부터 10% 물릴 필요 없잖아요. 5%, 7%, 7%, 10% 물릴 필요 없잖아요. 오늘도 녹화는 잘 했습니다. 청취하셨다면은 리버모어25 카페에 가입해주는 센스 잊지 마십시오.